안녕하세요 감독님. 컴프매 십일월 업데이트 안내입니다. 팀을 새롭게 성장시킬 수 있는 팀 특성 시스템이 추가됩니다. 내 팀의 일군 선수단은 총 다섯 개의 카테고리로 구분됩니다. 각 카테고리마다 일치하는 팀 특성 아이템을 하나씩 장착하고 카테고리에 속한 선수들은 아이템의 효과를 적용받습니다. 효과는 고정된 수치의 메인 효과와 획득 시 랜덤으로 결정되는 서브 효과가 있습니다. 특성 아이템의 등급은 노멀, 스페셜, 몬스터 세 개로 구분됩니다. 등급별로 초기에 부여되는 서브 효과의 개수의 차이가 있고 강화 시에도 차이가 있습니다. 리그 경기를 진행할 때마다 일정 확률로 특성 토큰을 획득할 수 있고 전용 교환소에서 토큰을 사용해 랜덤하게 특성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. 특성 아이템은 모두 개별 아이템으로 고유하게 효과 종류와 수치가 정해집니다. 특성 아이템을 분해하면 특성 조각을 얻을 수 있는데 조각으로 아이템을 강화해 서브 효과를 추가하거나 효과 수치를 올릴 수 있습니다. 장착한 팀 특성 아이템은 선수단 저장 불러오기 시 함께 적용됩니다. 자세한 십일월 업데이트 내용은 컴프매 네이버 공식 카페 공지사항을 확인해주세요.